안녕하십니까, 최성규입니다. 저번 시간까지 우리는 음, 인정욕구가 만들어지는 과정까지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 인정욕구가 만들어진 과정에서 어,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어떤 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는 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인정욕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인정욕구가 만들어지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에너지 교환 비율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 에너지 교환 비율 때문에 우리가 요즘에 많이들 알고 있는 음, 공황장애라든지 불안, 그 다음에 또 어, 무기력, 알다시피 무기력이라고 한다면 음, 번아웃 신드롬이라고 얘기하죠. 거기에서 좀 더 나가면 당연히 우울증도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현대인의 질병, 정신적인 질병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이 인정욕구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도 간접 인정욕구가, 아니, 아, 죄송합니다. 직접 인정욕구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전에 프로이트와 뭐 산드로 페렌치, 그 다음에 뭐 프란츠 알렉산더 이런 사람들이 어떤 인간의 적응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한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자기 자신보다는 타인을 변형시켜서 적응한다라고 해서 타자 변형적 적응해서 음, alloplastic adapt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를 변형시켜서 적응을 한다라고 해서 autoplastic adaptation이라는 말을 예전에 프로이트가 미리 썼었어요. 근데 그게 왜 생겼는지에 대해서까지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제가 이제 그 이런 욕구들의 발전 과정을 이렇게 짚어 나가다 보니까 거기서 음, 인정 욕구가 생기는 과정 중에서 만들어지는 부분이더라는 것을 제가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기본적인 욕구와 확인 욕구는 그냥 자기 자신의 변형 없이, 다시 말해서 타자 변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어도 저절로 채워지는 부분이에요. 음, 어린아이가 배가 고파요. 울죠. 악을 쏘면서 울죠. 그러면 양육자가 당황해서 빨리빨리 해줘야겠구나 해서 열심히 먹을 걸 만들어서 아이한테 먹입니다. 그러면 만족스럽고 어, 그것이 욕구가 충족이 되는 과정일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이 입장에서는 아무런 능력이 없으니까 양육자가 모든 필요한 부분을 다 채워줘야 하는 부분에서 어, 아이는 어쩔 수 없이 타자 변형적인 적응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것을 선택이 아니라 그 당연한 얘기인 거고, 양육의 그 아이의 무능력으로 인해서 아이의 능력을 성장과 함께 능력이 계속 생길 때까지 그걸 기다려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기다려주면서 어, 양육자가 아이의 필요한 부분을 대신 채워주는 역할을 함으로써 아이 입장에서는 타자 변형적인 행동과 태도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이제 프로이트나 산도르 페린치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어, adaptation이라는 말을 쓴 거고, 저는 그거를 이런 양육 과정에서 생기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걸 적응이라기보다는 태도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거는 그냥 자연스러운 태도인 거예요. 딴 게 아니라. 적응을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아, 타자 변형적인 적응보다는 저는 타자 변형적인 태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거는 그냥 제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러니까 어, 아이의 무능력 때문인 거죠. 무능력 때문에 성숙한 양육자가 아이의 무능력을 대신해서 채워주는 과정에서 아이는 어떤 전지전능한 느낌을 가지게 되고, 그것을 타자 변형적인 태도로서 가지게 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확인 욕구까지는 이런 타자 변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어도 큰 문제가 없는데요.
인정욕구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결국 인정욕구라는 것은 양육자에 의해서 양육자가 칭찬을 해주거나 인정을 해주지 않으면 이 인정욕구가 채워지지가 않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음, 드디어 아이 입장에서는 아이 뜻대로 양육자가 자기 혀, 입안에 혀처럼 굴면서 내가 좀 이게 필요하면 양육자가 얼른 이거 갖다 주고 저게 필요하면 저렇게 해주고 하던 상황에서 아이의 성숙에 맞춰서 아이가 어느 정도 성숙을 하게 되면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욕구가 충돌을 하면 대화를, 대화가 되니까, 대화가 되니까 어, 협상을 하고 타협을 하, 하는 접점들이 생기겠죠. 그러면서 음, 주도권을 양육자가 쥐고 있기 때문에 양육, 양육자의 말을 따라야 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양육자의 욕구에 따라 어, 아이가 자기 자신의 욕구를 참고 견뎌주는 과정에서 양육자가 칭찬을 하는 것이고 양육자가 인정을 해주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 과정이 어, 인정을 받고자 칭찬을 받고자 노력하는 아이의 마음인데 이 마음을 가지려면 상대방이, 그러니까 양육자의 마음이 어떤지, 뭘 원하는지, 뭘 요구하는지, 자기한테 뭘 요구하는지를 주의 깊게 바라봐야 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또 더 나아가서 양육자에게 스스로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으면 양육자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 과정에서 아이는 음, 타자 변형적인 태도에서 자기 변형적인 태도로 태도가 바뀌는 현상을 경험을 하게 돼요. 어, 동서양을 막론하고 아무래도 아이가 성숙하고 타인과 어울려서 살아가는 과정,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은 바로 이 자기 변형적인 태도를 어, 가지게 되지 않으면, 이걸 만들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거든요. 그 정도의 차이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정도의 차이가 가장 큰 문제인 건데, 서양 쪽에서는 이, 이런 자기 변형적인 태도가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선 이게 엄청나게 많은 많은 어, 자기 변형적인 태도를 불러일으키는 양육을 하게 되죠. 음, 왜냐하면 인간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부모가 주도권을 쥐고 어, 아이와의 문제가 서로 얽혔을 때는 부모의 욕구가 선행하기 마련이에요. 그러다 보니 좀 더 많은 자기 변형적인 태도를 우리나라에서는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요 부분이 어떤 식으로 문제를 일으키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